まあ微妙な感情の関係性のさん国が一緒になって作るっていうことにまず興味を持ちました。
사람들이 봤을 때도 아, 이건 어떻게 찍었을지 정말 궁금한 샷들이 정말 많고요. 물론 우리는 드라마도 놓치고 가진 않지만 충분히 관객들한테 보여, 보여줄 만한 굉장히 많은 장면들이 있고,
우리 영화의 전투는 다 이렇게 뭐 그냥 단순히 어떤 전쟁을 보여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캐릭터들의 어떤 심리적인 변화나 이런 것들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치고 또 그런 캐릭터와 연결되어 있는 그런 전투들인 것 같아요.
やっぱりまあ一番難しいのはアクションですよね。やっぱり緊張が取れない日々が続きましたし。
The biggest problem is the language problem, because we are a lot of many, many of times we are lost in translation. After ten minutes talking, translation come out like, okay.
현지 스태프들이 너무 능동적으로 움직여줬어요. 그 모습들이 우리 스태프들의 마음을 열게 만들었고,
하루에도 뭐 몇 번씩 변하는 날씨나 기후가 촬영하기에는 조금 까다롭긴 하지만 굉장히 아름답고 멋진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워낙 오랜만에 또 영화를 하시게 되어서 감을 잃으셨으면 어쩌나 그런 염려를 했었는데 더 많이 넓어지시고 더 깊어지신 것 같아요.
제가 복이 많은 사람인 거죠. 열정과 뜨거움을 갖고 있는 좋은 스태프들과 연기자들과 마이웨이를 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영광이었고 기쁨이었고 하여튼 감사합니다. 잘해 잘해. 장동건이라는 배우와 오다기리조라는 배우가 결합됐을 때 준식과 타츠오의 어떤 그런 화학작용이 가장 드라마틱하고 재미나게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기 때문에 두 배우를 선택하게 됐어요.
마지막에
과연 누가 이 황금 비율을 가진 좋은 조각이 될까? 거기서는 의심의 여지 없이 판빙빙이었어요.
내 마음속에 적이 있는 사람들, 내 마음속에 미움이 있는 사람들이 이 영화를 보고 조금이라도 인간을 이해하고 인간을 사랑하게 되는 계기가 이 영화를 통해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시아의 영화 그리고 세계의 영화로 도약할 수 있는.
기대하셔도 좋을 만한 영화가 될 거라고 확신하고요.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